이천이십오 년 유월 캐나다 지칠 정상회의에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만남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이재명 대통령과 브라질 루이스 이나시우 룰라 다 시우바 대통령. 십 년 만에 성사된 이 두 정상의 만남은 그 자체로도 의미 깊었지만 더 큰 화제가 된 것은 바로 두 사람의 놀랍도록 닮은 인생 여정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이재명 대통령과 브라질 루이스 이나시우 룰라 다 시우바 대통령. 십 년 만에 성사된 이 두 정상의 만남은 그 자체로도 의미 깊었지만 더 큰 화제가 된 것은 바로 두 사람의 놀랍도록 닮은 인생 여정이었습니다. 성남 빈민촌 출신 소년공 이재명, 그리고 땅콩 장사, 구두닦이로 시작해 선반공이 된 룰라. 두 사람은 지독한 가난 속에서 어린 나이에 노동 전선에 뛰어들어야 했습니다. 삶의 무게는 너무나 일렀고 현실은 녹록지 않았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또 하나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열두 살 스키 장갑 공장에서 프레스기에 눌려 왼팔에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얻었습니다. 룰라 대통령 역시 선반공으로 일하다 왼쪽 새끼손가락을 잃었죠. 굽은 팔과 네 개뿐인 손가락. 이 상처들은 단순히 신체의 일부가 아니라 그들이 겪어온 고통과 불평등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지독한 가난과 아픔은 두 사람이 정치에 투신하게 된 가장 강력한 계기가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빈곤과 차별 없는 세상을 꿈꿨고 룰라 대통령은 아내와 뱃속의 아이를 잃은 비극 앞에서 가난한 이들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들의 개인적인 고통은 곧 수많은 이들의 삶을 변화시키려는 열망으로 승화된 것이죠.
습니다.
그들의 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거듭된 검찰 수사와 사법 리스크에 시달렸고 룰라 대통령 또한 뇌물 혐의로 수감되는 등 정치적 탄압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결국 모든 역경을 딛고 각자의 나라에서 최고의 지도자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번 지칠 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소년공 시절 산재 경험을 이야기하자 룰라 대통령은 진심으로 공감하며 물었습니다. 몇 살 때 일이었냐고. 가난과 장애를 이해하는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외교를 넘어선 특별한 스킨십이었습니다. 룰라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따뜻하면서도 뼈있는 조언을 건넸습니다. 국민이 뽑아준 이유를 잊지 말아야 한다고. 소년공 출신에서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가 되기까지 이재명과 룰라 두 대통령의 인생 역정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들의 삶은 고난을 극복하고 약자의 편에 서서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이 두 정상의 이야기에서 어떤 영감을 받으셨나요?